안녕하세요. 독한 녀석들입니다. 제가 읽은 책은 김성호 저자의 답을 내는 조직입니다. 현재 저는 반장, 자율동아리 부장 등 여러 공동체의 장을 맡고 있고 이에 따라 항상 어떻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. 이런 측면에서 답을 내는 조직이라는 책은 네 파트로 나뉘어 현실의 벽에 순응하며 자신의 도전에 대해 자신감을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벽을 뛰어넘기 위해 해야 할 것들에 대해 말해주고 있어 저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에게 있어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은 세 가지로, 먼저 프롤로그에 있는 조직에는 현실의 벽을 뛰어넘는 담쟁이 인재가 필요하다입니다. 이 담쟁이 인재는 조직 가운데서 모두가 좌절하고 포기했을 때 현실 이상의 것을 바라보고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보는 이에게까지 다시 동기부여를 하게끔 해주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두 번째에 말할 끝장 정신과 연관점이 있는데, 끝장 정신은 작가의 네 가지 중요한 제언에 모두 속해 있는 단어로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문제에 당면했을 때 이를 모른 척하거나 지나치지 않고 끝까지 해결하라는 의미로서 이는 조직에서뿐 아니라 개인의 인생에 있어서도 중요한 마음가짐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에필로그 부분에 자신은 등 번호보다 가슴에 새겨진 팀을 먼저 생각하는가입니다. 이 부분에서는 예를 통해서 전체보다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행동이 어떠한 피해를 낳으며 자신을 우선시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공동체 속의 일부분으로 봐야 한다는 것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. 저는 이 책을 읽으며 제가 속해 있는 많은 팀에서 담쟁이 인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으며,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공동체 속에서 자신의 역할에 대한 의문이 들 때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